지난 16일 양주시 아파트 15층에서 20대 여성이 추락했습니다. 사망한 여성은 동두천시청 공무원인 것으로 확인됐는데 경찰은 여성의 사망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동두천 불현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일하던 여성 공무원이 근무 중에 쓰러지는 사고도 발생했습니다. 동두천시는 추석 명절을 앞두고 업무 폭주로 인한 과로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의정부 바둑 전용 경기장 건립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의정부시는 한국기원과 경기장 건립에 관한 상호 이행각서를 체결했고 실시 설계 용역에 착수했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장 보러 갔다가 부쩍 오른 물가에 부담을 느끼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전통시장에 가면 좀 더 싸게 장을 볼 수 있습니다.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16일 오전 7시쯤 양주시의 한 아파트 단지 15층에서 20대 여성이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주민 신고를 받은 119 구급대가 급히 현장으로 출동해 여성을 병원으로 이송했지만 여성은 1시간여 뒤에 숨졌습니다. 숨진 여성은 동두천시청의 공무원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여성이 사망에 이르게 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동두천시 불현동 행정복지센터에서 근무하는 여성 공무원이 업무 도중 쓰러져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이 공무원은 지난 16일 오전 9시 20분쯤 국민지원금 업무를 하던 도중 쓰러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동두천시 관계자는 국민지원금 외 명절 후원 물품 나눠주기 등 추석 명절을 앞두고 업무 폭주로 인한 과로로 추측된다며 현재는 회복했다고 말했습니다. 층간소음을 주장하며 3단봉을 들고 윗집에 올라가 행패를 부린 40대 남성이 폭행과 협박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의정부시 호원동의 한 아파트에 사는 40대 남성 A씨는 지난 14일 새벽 1시쯤 윗집으로 올라가 3단봉으로 현관문을 두들기면서 주민을 협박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당시 이 상황을 목격한 주민은 A씨가 윗집 주민을 폭행했다고 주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대해 A씨는 자신도 폭행당했다며 쌍방폭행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A씨와 이웃 주민을 상대로 사실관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포천, 연천 지역에서 이동식 카메라의 배터리 등을 훔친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포천경찰서는 지자체, 제품업체 등과 협조해 증거를 확보하고 40대 A씨를 검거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 8월 중순부터 포천시와 연천군 일대에서 카메라 장치 세트의 외부를 파손한 뒤 10회에 걸쳐 배터리와 녹화기 등을 훔쳤습니다. 지금까지 피해 규모는 2천만 원이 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경찰은 A씨가 다른 지역에서도 범행을 저질렀는지 파악하고 있습니다.
추석 앞두고 장 보러 갔다가 부쩍 오른 물가에 부담 느끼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야채와 육류, 수산물은 전통시장에서 구매할 경우에 조금 더 싸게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대형마트와 전통시장의 제수용품 가격을 비교해봤습니다. 전통시장이 24%가량 저렴했습니다. 국민상생지원금도 사용할 수 있어 전통시장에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진재 기자입니다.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이 전통시장 37곳과 인근 대형마트 37곳을 대상으로 추석 제수용품 27개 품목에 대한 가격을 조사한 결과 전통시장이 대형마트보다 24%가량 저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4인 기준 추석 차례상을 차리는 데 드는 비용은 전통시장이 평균 26만 7천 원으로 대형마트 평균인 35만 3천 원보다 약 8만 5천 원가량 저렴합니다. 품목별로는 채소류와 육류, 수산물에서 전통시장이 가격 우위를 보였습니다. 이게 깐도란지 400g인데요. 대형마트 평균 가격은 13,000원가량이지만 전통시장에서는 평균 3,500원이면 구입할 수 있습니다.
마트보다는 좀 더 다양하다고 생각이 들고 또 아무래도 이제 인식이 좀 전통 시장이 좀 더 저렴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오게 됐습니다.
다만 올해 추석 제수용품 가격은 지난해보다 비싸졌습니다. 차례상 차림 비용은 지난해와 비교해 전통시장은 6.5%, 대형마트는 11.9% 상승했습니다. 조류 인플루엔자와 폭염, 가을 장마 등으로 계란과 과일류, 육류 가격이 오른 영향입니다. 대추의 경우 전통시장과 대형마트 모두에서 지난해보다 40%가량 가격이 올랐습니다. 그나마 연휴 전 국민상생지원금이 지급되면서 시민들은 주머니 부담을 다소 덜었다는 반응입니다.
가격이 다 인상됐는데 어려울 건데 이거 재난지원금이 나와서 아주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지원금 효과에 더해 대형마트 대비 저렴한 가격 덕에 추석 연휴를 앞두고 전통시장을 찾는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진재입니다.
추석 차례상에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술이죠. 최근에는 전통주를 손수 빚어 차례상에 올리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중에서 신도주는 추석 차례상에 자주 등장하는 전통주입니다. 그해 첫 쌀을 수확해 조상에게 바치는 의미 있는 술이라고 하는데요. 김호 기자가 신도주 만드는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술을 빚기 위해서는 먼저 원료인 햅쌀을 곱게 빻아 가루로 만듭니다. 쌀 가루에 물을 넣고 저은 뒤 수분을 빼고 체에 내립니다. 반죽된 쌀가루를 찜기에 20분가량 쪄내면 쫀득쫀득한 백설기가 만들어집니다. 만들어진 백설기는 신속하게 꺼내 식기 전 끓는 물을 붓고 주걱으로 잘 치대야 합니다.
백설기가 나오면 끓는 물을 부어가지고, 끓는 물을 붓는 이유는 떡이 멍울지지 않게 해서 온전하게 발효에 도움이 되자라는 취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뜨거운 떡에 뜨거운 물을 부어가지고 이렇게 펼쳐주시고 그리고 나서 식히셔야 해요.
차게 식혀진 백설기는 누룩과 밀가루를 넣고 잘 버무린 뒤 발효를 시키면 밑술이 됩니다. 밑술은 덧술을 만들기 위해 찹쌀로 잘 쪄진 고두밥과 버무려집니다. 잘 버무려진 범벅을 열흘 이상 발효시킨 뒤 고운 채로 거르면 신도주라는 전통주가 만들어집니다. 매년 추석 때 햅쌀로 만들어지는 신도주는 그해 첫 수확된 쌀로 빚은 술이라는 의미로 조상의 은덕을 기리기 위한 후손의 정성을 의미합니다.
햅쌀이 나오는 시기를 보시면 그게 딱 추석 즈음이거든요. 그래서 추석 즈음에 빚은 술로 차례를 지낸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것에 대한 의미는 첫 쌀을 가지고 술을 빚기 때문에 정성을 가득 담았다라는 걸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같은 이유로 최근 전통주로 차례를 지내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전통 방식이다 보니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지만 들인 정성만큼 보람도 배로 다가옵니다.
밑술도 빚어야 되고 고두밥도 쪄야 되고 발효 시간도 길고 엄청 많은 과정이 필요하고 정성도 필요하더라고요. 이런 술을 조상님들한테 올려드리면은 저 또한 좀 기쁘지 않을까 싶어서 배우러 오게 됐습니다.
잊혀가고 있는 우리 고유의 전통주, 그 맛과 의미가 알려지면서 명절에 준비해야 할 새로운 음식으로 조명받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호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추석 명절 각 가정에서 음식 준비하시느라 바쁠 텐데요.
네, 그런데 이때를 노리고 불량식품을 유통한 업주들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이지훈 기자입니다.
부천의 한 정육점. 경기 특사경 단속원들이 냉장실에서 고기를 꺼내옵니다.
대표님, 이거 아까 고자리죠.
단속원들이 들이닥치기 전까지만 해도 국내산이라고 팔았던 돼지고기. 하지만 이 중 절반은 수입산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쪽 게 수입, 이게 국산.
김포에서 떡을 만드는 이 업소는 국내산 쌀을 사용한다고 해놓고선 수입산을 함께 썼습니다.
쌀 종류는 어디에도 외국산, 수입산 표시된 게 없어요.
업주는 뒤늦게서야 잘못을 인정합니다.
제품을 만드는 건 좋은데 포장지 표시를 바꿔야 돼요.
특사경이 추석 성수식품을 만들거나 판매하는 업소 360곳을 수사한 결과 63곳에서 불법 행위가 적발됐습니다. 유통기한이 지난 제품을 보관하거나 사용한 사례가 가장 많았고 냉동 제품을 냉장에 보관하는 등 식품 취급 기준을 위반한 사례가 뒤를 이었습니다. 현장에서 확인된 위반 건수는 총 74건입니다.
자영업자들께서 경제적으로 많은 어려움이 있긴 했습니다. 하지만 도민의 식품 안전과 공정한 유통 질서 확립을 위해서.
경기특사경은 도민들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식품이 유통되도록 관련 수사를 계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헬로TV뉴스 이재훈입니다.
추석 연휴 응급 환자가 발생했을 때 119로 전화를 하면 진료하는 병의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 소방재난본부는 추석 연휴 기간 119 신고 접수를 받는 근무자를 대상으로 진료 병의원과 약국 정보를 숙지해 안내하도록 했습니다. 추석 연휴 경기도 내 병의원은 6,045곳이, 약국은 3,239곳이 정상적으로 운영되는데요. 이 밖에도 도소방본부는 조난교통사고 등 긴급상황 발생 시 현장에서 응급처치가 가능하도록 구급상황관리사를 24시간 상주시킬 계획입니다. 의정부시가 추석 명절을 맞아 연휴 종합대책을 추진합니다. 이를 위해 시는 연휴 기간 행정 공백으로 인한 시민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오는 18일부터 22일까지 종합상황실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또 연휴 기간 응급환자 발생에 대비해 의료기관 4곳과 병의원 50곳을 운영하도록 했습니다. 특히 코로나19 지역 확산을 막기 위해 직원 460명을 투입해 상황 발생 시에 신속하게 대응한다는 방침입니다.
의정부 바둑 전용 경기장 건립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의정부시는 지난 16일 의정부시청 상황실에서 한국기원과 바둑 전용 경기장 건립에 관한 상호 이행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시는 또 경기장 실시 설계 용역에도 착수했는데요. 바둑 전용 경기장은 총 사업비 396억 원을 투입해 건립되며 지하 1층, 지상 4층 규모로 이곳에 한국기원 본원이 입주할 예정입니다. 경기장에는 바둑 역사 전시관과 온라인 대국장 등의 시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경기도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659명 발생하면서 전날보다 증가했습니다. 시군별로는 안산시가 77명으로 가장 많고 의정부 20명, 양주 11명, 동두천 9명, 포천 3명으로 나타났습니다. 누적 사망자는 778명이며 현재 격리자는 7,876명입니다. 치료병상 가동률은 80.9%로 전날보다 1.3%포인트 올라 80%를 넘어섰습니다. 생활치료센터 12곳의 가동률로 76.1%를 보이며 전날보다 3%포인트 상승했습니다.
동두천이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이고 효력이 발생한 지 2주일여가 지났는데요. 시장에서는 거래가 뚝 끊겼고 일부 단지에서는 가격 하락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인근 지역에서는 규제로 인한 풍선 효과까지 감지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규제 중심의 부동산 정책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합니다. 이지훈 기자입니다.
동두천의 한 아파트. 이 아파트 84제곱미터는 조정지역 발표 당일 2억 8,300만 원에 거래돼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그러다 규제 발표 하루 만에 2억 2천만 원까지 떨어졌고 이튿날엔 또다시 떨어져 일주일여 만에 7천만 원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규제로 인한 가격 하락은 이미 예견됐습니다.
지금은 오른 저기는 아니고 좀 이제 좀 주춤해지겠죠.
시장에 나온 매물량은 규제 발표 이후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인근의 포천 부동산 시장이 슬슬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포천의 이 아파트 73제곱미터형은 올 들어 매매가가 계속 상승해 지난달엔 2억 7천만 원으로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그럼 앞으로 오를 거란 기대감 좀 있나 봐요?
그렇죠.
매물은 있어요?
없어요.
포천 지역 아파트 매물량을 보면 동두천이 규제 지역으로 발표되기 전까지만 해도 세 자릿수였는데 이후엔 두 자릿수로 줄어들었습니다. 신축 아파트의 경우 청약 경쟁이 치열해 1순위 청약 마감됩니다. 이른바 비규제 프리미엄, 전형적인 풍선 효과입니다.
집값이 오르면 규제한다, 오르는 지역을 규제한다라는 정책 패턴이 바뀌지 않는 한은 이런 풍선 효과는 계속 재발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최근 국토연구원 등 세계 국책연구기관들이 낸 부동산 관련 보고서를 보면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실패가 기존의 규제 중심의 부동산관을 답습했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헬로TV뉴스 이지훈입니다.
경기도가 아파트 경비노동자 휴게실 개선 사업을 추가 지원합니다. 도는 경비노동자의 휴게권 보장을 위해 추경 예산을 확보하고 60개의 공동주택 단지를 추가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규모는 단지 한 곳당 500만 원이며 수면실, 샤워실 등의 시설 개보수와 에어컨, 정수기 등 비품 교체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도는 현재까지 7억 원의 예산을 들여 121개의 공동주택 단지에 대한 경비노동자 휴게시설 개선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헬로TV 뉴스 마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